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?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. 오 위입니다. 쥬라기 월드 해먼드 컬렉션 카르노타우루스가 할인가로 만나볼 수 있어요. 꼭 확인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쥬라기월드 카르노타우루스 액션 피규어는 멋진 디자인과 뛰어난 품질로 소장 가치를 높여줍니다. 자세한 정보는 링크를 통해 확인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마텔 쥬라기월드 해먼드 컬렉션 피규어는 아이들이 좋아하는 멋진 제품입니다. 만족도가 높아 재구매 의사도 있습니다. 링크를 확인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쥬라기 월드 폴른 킹덤 바리오닉스 피규어는 약 스무 개의 관절이 있어 다양한 포즈 연출이 가능합니다. 수집 가치가 높은 멋진 아이템입니다. 일 위입니다. 마텔의 쥬라기 월드 도미니언 기가노토사우루스 피규어는 스물한 개의 관절로 다양한 포즈를 즐길 수 있어요. 유리눈과 유선 꼬리로 현실감을 더한 멋진 장난감입니다.